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요괴 메달은요, 어스름족이고요, 바나나코인데요. 코가 바나나 코처럼 생긴 바나나를 먹는 바나나 요괴인 것 같은데요. 뭐 관련된 정보는 검색해봐도 안 나오고, 요괴 메달 뭐 1, 2, 3장 그런 데 나오는 게 아니고요. 가샤폰이라고 그래가지고 뽑기 메달 있는데 그것도 뭐 1, 2, 3, 4탄 그런 게 있더라고요. 1,000원 정도, 일본에서 1,000원 넣으시면, 1,000엔, 아니 100엔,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은 1,000원 조금 안 되는데 넣으시면은 메달 하나가 이렇게 캡슐에서 나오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패턴은 이렇게 생겼고요. QR코드는 짝퉁이라 당연히 없고요. 문방구에 가시면 이런 제품 속에 간혹 두 개 나오는데 이렇게 종종 나오기도 하더라고요. 자, 어떤 메달인지 소환송 한번 들어볼까요? 바나나코 소환!
뽀로롱 소환! 뽀로롱 샤라랑 메롱메롱 하지롱. 바나나코.
바나나코. 세상에서 코가 가장 못생긴 사람은 누군지 아세요?
바나나코.
그렇지 않아. <laughs> 예, 바나나코라고 하는데 참 독특하게 생겼네요. 예, 뭐 국내에 들어올지 어떨지 모르겠는데 참고해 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